사람들이 경주는 이런 곳이라고 상상도 못할걸?
응.
안녕하세요. 관통사 준쌤.
국여사 이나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 갈까?
경주를 갑니다. 음.
음, 오늘은 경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음.
장소 나오면은 뭐부터 시작하라고 그랬지?
위치부터 시작합니다. 음.
음, 그래서 경주는 경상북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라의 천년의 역사를 담고 있었던 뭐?
신라의 수도였습니다.
음, 도성 수도였습니다.
음.
자, 풍부한 문화유산이 있어. 신라에는 알고 있는 거 몇 개 있을까요?
음. 너무너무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불국사와 석굴암, 첨성대, 그리고 경주 역사 유적지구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응.
맞아요. 그래서 이러한 풍부한 문화 유적들을 경주 다니는 곳곳마다 구석구석마다 볼 수가 있어서 경주를 뭐라고 한다?
벽이 없는 박물관. 음.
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러한 유적들로 인해서 경주는 또한 불교 문화의 중심이라 할 수 있으며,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음.
사람들이 경주는 이런 곳이라고 상상도 못할걸?
음.
경주는 도시 전체가 사적형 국립공원으로 등재되어 있어요.
국립공원이 도시 전체가 국립공원인 거죠? 어.
네, 음, 몇 가지 제외된 곳이 있긴 한데 거의 도시 전체가 국립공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인터뷰할 때 요 정도에서 끝내도 되는데 난 뭔가 아쉽다 싶으면은 예를 들어 알고 있는 유적지 하나 골라서 더 보충 설명해 주시면 돼요.
네.
저는 경주 역사지구를 선택해서 얘기했어요.
음.
특히 그중 경주 역사지구는 남산, 월성, 대릉원, 황룡사지구, 그리고 산성 이렇게 다섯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안에 국보와 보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퀴즈!
퀴즈? <laughs> 네.
얘네가 몇 년 됐을까?
어떤 게요?
이 국보와 보물들이.
신라니까 이천 년 넘게 있는 보물들인 거죠?
음. 맞아. 맞아요.
어.
그래서 이천 년 넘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주 아주 잘.
어.
음.
어, 그래서 잘 보존되어 있어서 이 경주 역사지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몇 년도에?
이천 년도.
그쵸.
음.
이천 년 동안 잘 보존되어 있어서 <laughs> 이천 년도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경주에 대해서 이제 영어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이제 지겹지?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어떤 Be located in. 음.
음, 그쵸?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뭐뭐 등의 풍부한 문화유산 이렇게 있죠?
네.
그런 거는 cultural heritages such as 뭐 감은사, 불국사, 뭐 첨성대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역사 유적지구는
Historic area.
음, areas.
음.
그다음에 구석구석 곳곳을.
이거는 in every corner.
맞아요. 이 표현 내가 좋아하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경주 어딜 가나 구석구석 코너에까지도 빈틈없이 많은 유적지를 걸어다니면서 볼 수 있다는 표현을 함축하고 있어요.
음. 음.
이 뜻은.
음.
그래서 in every corner.
In every corner. 음.
음, 잘 기억해둬서 다양하게 한번 써먹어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벽 없는 박물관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
음. 어, museum without wall?
어, 완전 직역했어.
응. 아, 진짜요?
<laughs> 어, 잘했어.
응. 응.
근데 이 표현이 거의 웹사이트 이제 홈페이지에 경주에 대해서 설명하면 거의 이 표현이 많이 쓰여 있을 거예요. 근데 보통 박물관들은 어디에 있지?
건물 안에요.
음, 안에 있잖아.
응.
근데 이거는 밖에 어딜 돌아다녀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outdoor museum이라는 표현을 썼어.
어, 뭔가 귀여운데요?
되게 산, 그치? 산뜻하고 뭔가 와우 싶지.
<laughs> 어.
음, 음.
응.
그래서 outdoor museum. 음, 이 표현 내가 공부하면서 되게 좋아했던 표현이에요. 그 다음 불교 문화.
Buddhist culture.
음, Buddhist culture.
응.
그 다음, 음, 그다음에 어, 면접 준비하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어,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다.
Buddhist culture. 음, 네.
보물에 등재되어 있다. 국보에 등재되어 있다. 뭐 국립공원에 등재되어 있다. 굉장히 많이 쓰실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 표현들은 한 세 가지 정도 알려드릴 건데 여기서 알아서 골라 쓰시면 됩니다. 자, 등재되어 있다는 표현 세 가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Be listed as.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e designated. 음, designated 이런 표현도 많이 쓰고 그 다음 어디에 올라가 있다, 뭐 등록하다 하는 표현 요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Designated. 음. 네.
뭐가 있죠?
Be registered as.
음, be registered as 다 수동태로 쓰셔야 합니다.
음.
자, 그 다음 사적형 국립공원.
사적형.
음, 사적형.
이게 어떻게 하죠?
사적형은 역사적인 유적물들이 있는 장소를 얘기해요. 음, 음, historic.
어, 그러면 historic? 음. Historic National Park. 음.
음, 맞아요. Historic National Park. 자, 그리고 잘 보존되어 있다.
Well preserved.
<laughs> 발음 너무 힘들어. Well preserved.
Well preserved.
음, 라고 이런 표현들을 쓰셔서 문장 만들기 연습해 보시면 되겠어요.
음.
자, 음, 자, 문장 만들기는 어디서?
오. 다음 영상에서. <laughs>
<laughs>